오늘은 공세군이며 역세권 학세군인 올수리 월세 위치 설명입니다. 초중 고교가 인접한 초학세권의 월세이며 가재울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있으며 가좌역도 도보권에 있는 역세권입니다. 주변으로 다수의 공원과 재래시장 대형마트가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만 소개하는 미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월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역세권이며 학세권, 공세권, 그리고 주차 공간도 여유가 있는 곳의 월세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19.12평이며 구조는 방 3 주방 거실, 욕실, 그리고 엄청 큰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50만 원의 2층 월세입니다. 주차는 주변으로 노면 주차가 가능하며 현재 공실인 월세입니다. 방향은 안방 기준 남서향의 방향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파트 28평형의 크기의 월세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월세 매물지 뒤에 주차 공간의 모습이고요. 그 옆으로 등산을 할 수 있게 등산로가 있는 곳입니다. 그 아래로 7분만 걸어가면 가재울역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공원이 다수 위치한 공세권입니다. 지금 보실 매물은 우풍 걱정 없게 만들어 놓은 월세 매물이며 내부는 올수리가 된 매물입니다. 내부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첫문을 열고 들어가면 보이는 베란다의 모습인데요. 크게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커서 이곳에 잡동사니 두기 좋고요. 탁자를 두고 티타임을 즐겨도 되는 크기의 베란다입니다. 두 번째 문을 열면 내부인데요. 내부를 보겠습니다. 수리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조금 어수선해 보이네요. 보시는 대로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3 주방 거실, 욕실, 베란다로 되어 있으며 샤시 시공 모두 되어 있는 월세 매물입니다. 안방을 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안방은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배장판, 샤시 LED 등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3000에 3600으로 아주 큰 방입니다. 더블 침대와 화장대를 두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창밖으로는 베란다가 보이는 창밖입니다.
다음 방을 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수리가 모두 된 깔끔한 상태의 내부였고요. 도배장, 판샤시 LED 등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3000에 2500으로 자녀방이나 손님방으로 좋은 크기의 방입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밖으로 베란다가 보이고요. 그 앞이 창을 열면 밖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큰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도 또한 모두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배장판 샤시 LED 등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안방보다 많이 큰 2700에 4400입니다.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되는 크기의 방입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앞으로 베란다 창이 보이고요. 그 창을 열면 바로 보이는 밖의 모습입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상하부장 넉넉해서 수납 걱정은 없을 듯 했습니다. 대형 싱크볼과 쿡탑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냄새 걱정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또한 그 옆으로 작은 문이 있는데요. 그곳을 열면 바로 베란다로 가는 방향의 문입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통창으로 되어 있었고요. 소파와 TV를 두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샤워 수전과 세면대 그리고 거울과 수납장까지 모두 잘 설치되어 있었고요. 내부는 올수리가 되어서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환기창도 있어서 습기와 냄새 걱정도 없는 욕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월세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50만 원의 월세이며 크기는 아파트 28평보다 큰 크기의 월세입니다. 등산도 할 수 있고요. 주차 공간도 여유가 있는 곳의 월세입니다. 학세권이며 역세권, 그리고 공세권인 곳이며 관공서도 인접해 있는 곳의 월세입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해 보세요. 항상 정직하게 좋은 매물만 소개하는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